다음 주에 일정들이 무서운 일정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간단하게 일정을 소개해 보면은 월요일날 소비자 기대 인플레이션 있어요. 그리고 화요일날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나옵니다. 수요일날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 나오고 새벽에 FOMC 금리 결정하고요. 점도표도 나옵니다. 목요일날 소매 판매 나오고 유럽, 영국 금리 결정 나오고요. 금요일날은 미국의 선물 옵션 만기일이에요. 다음 주에 뭐가 어떻게 될지 예측 불허해요. 증시가 어디로 튈지 가늠하기 어려운데, 근데 그거 지나고 나면은 그 다음 주인 십이월 십팔일부터 십이월 말까지는 큰 이벤트가 없어요. 십팔 일, 이십이 일, 그리고 그 다음 주 이제 이십오, 이십육 크리스마스 연휴 때 미국은 휴장하거든요. 십팔 일부터 보면은 미국 거래일이 여덟 개밖에 안 남았어요. 큰 이벤트들이 없기 때문에 파월의 발언 하나로 십이월 말까지 분위기가 이어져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일월 지나고 나서 그때쯤 되면 뭐 새로운 이벤트들이 나오겠죠. 그거 가지고 증시가 움직일 것 같은데, 특히 그 수요일날 파월이 어떻게 말하냐가 예측이 알 수가 없거든요. 데이터와 월가의 분위기를 봤을 때 조심스러운 예상을 하자면 정말 작정하고 센 발언을 하지 않는 이상 시장의 분위기를 꺾기는 어려울 거다라 봅니다. 지금 상황을 제가 정리해 볼게요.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지금 금리는 역사적으로 높은 상태예요. 금리가 언제 하락할 것인가가 관심이죠. 침체가 있으면 빠르게 하락할 수 있을 거고, 침체가 없으면 느리게 하락할 겁니다. 연준은 뒤늦게 침체가 오고 나서 금리 인하를 한 사례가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시장에서 항상 우려하는 부분입니다. 물가는 생각보다 빠르게 하락하고 있어요. 침체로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내려왔습니다. 시간의 문제지 다른 물가 지수들도 내려올 겁니다. 최근에 증시가 오른 것도 이 떨어지는 물가 때문에 오른 거고요. 이게 침체라고 해석이 되면은 채권 시장은 좋아할 수 있고 주식 시장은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고용은 지표마다 다르게 해석되고 있는데 우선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어요. 견뎌낼만 하다. 보다시피 신규 고용수가 정점을 찍었다가 지금 빠르게 내려오고 있거든요. 이 추세라면 일 년 정도만 지나면 그래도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겠는가. 요약하자면 고용이 식어가고는 있지만 코로나 이전 대비는 아직도 뜨거운 상태다. 소비도 줄어들지 않겠느냐, 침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예상외로 잘 버텨주고 있어요. 블랙 프라이데이 구매액이 사상 최대였을 정도로 카드도 많이 써서 연체율도 높다, 저축도 거의 다 쓴 것 같다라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계속 소비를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 점 때문에 증시가 버티고 있는 것도 있어요. 증시는 연착륙 기대감으로 올랐습니다. 내년은 더 오를 거라는 전망이 대부분인데 S&P500 기준으로 오천에서 오천이백까지 보는 월가들도 많이 있어요. 여기서 십 퍼센트 정도는 더 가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감이 있는 상태다. 채권은 연준의 금리 인하가 내년 두 번 아니라 다섯 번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되면서 채권 금리가 빠르게 떨어졌죠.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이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이거를 종합해보면은 물가는 낮아지고 있다. 고용과 소비가 아직 나쁘지 않다. 괜찮다. 그러니까 연착륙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증시가 올랐다. 그리고 채권 금리가 떨어졌다. 지금 모든 게 좋은 상태가 됐죠. 특히 물가랑 금리가 낮아지고 있는데 임금 성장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금요일날 지표를 보니까. 그럼 개인의 소비 여력이 확대가 되겠죠. 내년에 금리가 내릴 거라는 기대감이 있죠. 물가가 낮아지고 있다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소비 여력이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경기가 회복될 거라는 기대감도 있어요. 내년 일 분기는 아니겠지만 이 분기 또는 삼 분기부터는 이제 turnaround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아, 세 달 잠깐 어렵겠네 하면은 소비를 멈추지 않겠죠. 그냥 계속합니다. 계속 나빠질 거야. 올해보다 내년에 더 나쁠 거고 내년보다 내후년에는 더 어려워질 거야. 실업률도 늘어나고 너도 직장에서 잘릴 수 있어. 이렇게 되면 소비를 좀 멈추겠죠. 그런데 고용 잘 되고 금리 떨어지면서 할부이자 부담 줄어드니까 어, 차 한 대 더 사볼까? 집을 사볼까? 가전제품 살까? 소비를 계속하게 되는 겁니다. 기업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실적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상향 조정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서 증시가 좋아졌다. 시장 자체는 연착륙이라 확신을 하고 있어요. 파월 의장이 연착륙을 완전히 깨버리는 말을 해야 되는데 지표랑 근거를 데이터로 말하지 않으면은 시장에서 이번에 믿지 않을 겁니다. 연준 같은 경우는 발언이 경제 위기가 갑작스럽게 나오지 않는 한 순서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상승을 멈춰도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 다음이 금리를 유지해야 돼. 그 다음이 데이터에 따라서 금리 인하가 필요할 수도 있어. 네 번째는 금리 인하가 필요하면은 시기를 볼 거야. 이렇게 예고를 하죠. 다섯 번째로는 금리 인하 발표를 하면서 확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나오기 전까지 예열하는 과정이 굉장히 길어요. 시장의 충격을 줄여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시장은 기대감에 따라서 좋았다 나빴다 왔다 갔다 하죠. 연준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갭이 존재합니다. 최근까지 파월이 데이터를 이야기하고 인플레이션이 다시 오를 수도 있으니까 지속적인 물가 하락이 필요하고 지켜본 다음에 금리 인상을 중단하겠다라고 말했어요. 시장의 기대감은 바로 반응하는데 연준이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시장을 이해시키려는 노력이죠. 시간의 갭을 좁히려는 노력입니다. 구월 점도표에서는 내년 금리 인하를 유월부터 할 거라 봤었는데 시장의 기대는 삼월로 좀 당겨졌죠. 에프오엠씨에서 이런 질문이 나올 겁니다. 삼월에 금리 인하 할 거냐? 분명 어떤 기자가 또 나와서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때 파월이 이거를 부정하는 발언을 할 겁니다. 기자 입장에서도 당연히 그 질문을 해야 되는 게 역할인 거고, 파월 입장에서는 이천이십사 년에 금리 인하를 앞당기고 싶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자리인 거죠. 시장에서는 파월의 말이 어떤 게 나오든지 간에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해석해서 증시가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번에도 파월이 매를 흉내내는데 언어는 부드러워요. 분명 매파처럼 말을 하는데 비둘기적인 표현을 할 때 썼던 단어들을 집어넣는다던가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시장에서 눈치를 채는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역사적으로 보면은 연준이 고금리를 오래 유지하는 바람에 침체 위기가 왔었던 사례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연준이 늦으려고 노력하진 않을 거예요. 이십일 세기 이후에 연준이 고금리를 오래 유지했던 시기가 리먼이 터졌던 직전인 일 년 빼고는 모두 육 개월을 버티지 못했습니다. 연준도 오랫동안 고금리를 유지하는 거를 무서워한다는 겁니다. 칠월 이후에 오 점 오 퍼센트 고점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연준 입장에서는 삼월 정도에 첫 금리 인하하는 것이 시장의 부담을 줄여주고 연준도 충분히 제 역할을 한 적절한 시기가 아니냐 이렇게 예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점도표 나와봐야 아는 거고요. 파월의 발언 들어봐야 아는 거지만 시장의 기대감과 지금의 상황이 이렇다라는 거를 이해하고 투자하는 거랑 모르고 투자하는 거 완전히 다르겠죠.
그래서 파월 발언 직후에 증시가 하락했다가 바로 다시 회복한다던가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수도 있는 겁니다. 내년에 에프오엠씨가 일월, 사월에 없어요. 십이월에 파월 발언하고 나면은 그 다음 에프오엠씨는 이월 일일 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이십일일, 오월 이일 날 있거든요. 간격이 너무 길죠. 삼월에 금리 인하 못하면 오월에 해야 돼요. 거의 일 년 가까이 고금리를 유지하는 겁니다. 페드워치를 보면은 오월에 한 번, 유월에 한 번, 팔월에 한 번 하고 쉰 다음에 십일월에 한 번, 십이월에 한 번 하면서 내년에 금리를 다섯 번 내릴 거라 예상하고 있는데, 연준이 구월에 발표한 점도표 두 번이랑 차이가 많이 나고 있죠. 십이월 점도표는 어떻게 나올지, 이게 시장의 기대만큼 나온다면은 파월의 발언은 크게 의미가 없어질 거고, 점도표가 굳건하게 두 번이나 나오는 게 제일 나쁜 거예요. 어, 왜 저래? 쟤네 왜 저래? 그러다가 리먼 때처럼 못 견디고 무너지면 어떡할라 그래? 이러면서 공포감이 올 수도 있죠. 그동안 파월의 말을 보면은 증시가 어느 정도 바닥일 때는 cheer up하라는 좀 뉘앙스 형태로 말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증시가 계속 기대감을 갖고 올라가면은 여기를 한 번씩 눌러주는 말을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시장의 예상과 다르게 굉장히 센 말을 할 수도 있어요. 뭐 그렇게 되면 십이월 증시 안 좋은 거 아니냐 그럴 수 있는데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물가가 갑자기 확 올라가고, 여기서 금리가 더 올라가고, 여기서 갑자기 고용이 갑자기 더 뜨거워지고, 소비가 너무너무 뜨거워지고, 그럴 상황은 아닙니다. 시간의 문제지 우리의 기대감이 조금 늦춰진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증시가 단기적으로는 안 좋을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십이월은 안 좋을 수 있겠지만 내년 일월 이후에는 또 분위기 바뀌거든요. 다를 수 있다라는 거죠. 뭐 십이월에 안 오르면 일월에 오르겠지, 일월에 안 오르면 이월에 오르겠지. 여유 있었으면 좋겠어요. 십일월 달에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 번씩 쉬어가면서 가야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가면은 증시가 과열인 거죠. 그러면 이제 파월과 상관없이 과열된 증시는 어떤 크래쉬가 났을 때 팡 하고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단단하게 조정을 주면서 가는 게 훨씬 더 낫다. 그렇게 되면은 월가의 예상대로 정말 에스앤피 오백이 오천을 넘는다던가 이런 걸 기대해 볼 수도 있겠죠. 딱히 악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시장도 선반영해서 기대감이 나온 상태고, 파월이 아마 그 기대감을 충족시켜주는 발언을 해줘야 될 거고, 안 한다 하더라도 특별하게 점도표나 이런 데서 시장의 기대대로 되면은 상관없을 거고, 그러면 어떻게 투자해야 되느냐? 지금은 주식 종목을 잘 골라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요, 평지입니다. 어, 이십이 년이 산을 오르는 시기였고 이십삼 년이 산을 내려오는 시기였어요. 그럼 여기서 붙은 가속도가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평지에서 마지막 스퍼트를 뛸 수 있는 종목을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특정 업종만 더 많이 오르는 장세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냥 한 업종만 얘기를 해볼게요. 구글이 이번에 제미니를 출시했습니다. 녹화 논란은 있었지만 이게 멀티형이라서 활용도가 높아 보여요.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모르겠지만 아마 내년에 울트라가 출시되고 나면은 이거를 활용하면서 유료 서비스들을 좀 붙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튜브 프리미엄도 비용을 올렸는데 아마 에이아이 때문에 올린 게 아닌가 추정이 되거든요.
에이아이에 투자한 비용이 굉장히 클 거고, 그럼 에이아이 가지고도 뭔가 수익성 나오는 사업을 해야 되잖아요. 에이아이와 뭐 오피스 아니면 다른 서비스들을 가지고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는 에이아이 가지고 환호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경제적 효용성을 발휘해야 되는 시기로 압박을 받게 됩니다. 이 돈 먹는 에이아이 가지고 빨리 수익성 내놔 라고 쪼을 거예요. 투자자가 쪼으든 경영자가 쪼으든. 그러면 이걸 가지고 돈이 되는 서비스를 내야 되는데, 뭐 구글 자체랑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내겠지만 지피티 스토어라는 게 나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서비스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인건비를 많이 절약해주는 것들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게 팔릴 때마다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가 일정 수수료를 받으면서 플랫폼으로 수익을 낼 수도 있을 겁니다. 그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인건비를 절감했기 때문에 이거를 사서 쓰는 게 전혀 부담이 없겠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기업 입장에서는 인건비가 줄게 되고 효율성이 올라가죠. 순이익이 증가가 되겠죠. 이거를 잘 활용하는 기업, 이런 서비스를 내서 돈을 버는 기업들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대표적으로 게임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코인 상승의 영향도 받게 되고 에이아이를 통해서 개발자를 줄일 수도 있어요. 순이익 증가에 도움이 됩니다. 최근에 코인 주가가 오르니까 이제 그 다음은 코인을 가지고 게임에 활용해서 고객들을 끌어들이겠다, 이런 것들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 게임 회사가 게임만 파는 게 아니라 이제 코인 가지고 수익을 내면서 조금 더 메리트가 올라가기 시작하겠죠. 비슷했던 시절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쯤에 메타버스 등장하면서 분위기가 장난 아니었잖아요. 그 시기가 다시 도래하는 거 아닌가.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떤 것들이 오를까? 에이아이를 활용했을 때 어디가 수익이 많이 날 것인가? 이런 것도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빅테크라던가 검색 사이트들 보면은 다 하나씩 준비하고 있는데 공통적인 것 중에 하나가 쇼핑입니다. 이 쇼핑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최대한 매출을 끌어올리는 작업을 다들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지켜보시고 어떤 기업이 앞으로 돈을 많이 벌겠구나 예상하고 투자해서 돈을 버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주식 투자할 때는 거시경제도 중요하겠지만 이런 흐름으로 가고 이런 분위기라면은 어떤 업종이 가장 유리할 것 같고 그 업종 중에서도 어떤 주식이 제일 오를 확률이 높겠다, 이렇게 판단되고 지금 이 주가가 저렴한 구간인지 비싸게 사는 구간인지 판단하시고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거시경제가 쓸모없다라는 <laughs> 이야기들도 많이 하는데 적당히 보면서 시장의 방향이 상승장의 방향인 건지 하락장의 방향인 건지 이거를 이해하시고 어떤 거를 투자해야 돈이 될 건지 이런 것들로 활용하는 거시경제는 저는 필요하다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